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니요. 안전하지 않습니다. 추방까지 당할 수 있습니다. 최근 미국에서 변호사나 브로커들이 미성년 유학생과 학부모를 대상으로 4순위 청소년 특별이민을 추천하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부모에게 학대나 방임을 당한 척하여 법원에서 신분을 바꾸는 방법인데요. 실제로 학대나 방치를 당했다는 증거를 억지로 만들어내고 이를 과장해서 4순위 청소년 특별이민을 진행하는 케이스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굉장히 위험한 방법입니다. 미국 영주권 수속에 상당한 리스크를 가져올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미국에서 신분 유지조차 못하게 될 수 있습니다. 청소년 특별이민은 부모로부터 학대, 방임 유기를 당한 만 21세 미만 미혼 청소년이 미국 법원에 보호를 요청하고 이를 근거로 영주권을 신청할 수 있도록 허용한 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원래 미국에서 실제 보호가 필요한 아동을 위해 인도적인 의도로 마련되었지만 최근에는 영주권 취득을 위한 수단으로 악용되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 영주권 문호에 따르면 4순위 청소년 특별이민은 처리 불가 상태입니다. 즉, 비자 발급이 완전히 중단되어 새롭게 수속을 시작하더라도 영주권 신청이 불가능하다는 뜻입니다. 또한 이 제도를 남용하거나 허위로 신청할 경우 이후 이민 수속 과정에서 이민 사기로 판단되어 추방, 영주권 박탈, 시민권 신청 불허 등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BOC가 약 20년간 경험한 다양한 이민 사례를 바탕으로 살펴보면 이런 방식으로는 영주권을 결코 쉽게 받을 수 없습니다. 미국 영주권 수속은 정석대로 가는 것이 가장 빠른 길입니다. 최근 영주권 심사가 강화되며 자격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는 방식은 대부분 수속이 지연되거나 거절되고 있습니다. 정상적인 절차와 조건을 충족하지 않는 방식은 앞으로 더 큰 불이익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미국 영주권 수속은 단순히 신분 변경이 아닙니다. 앞으로의 인생 방향과 커리어를 결정짓는 중대한 선택입니다. 한 번의 잘못된 판단은 되돌릴 수 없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누군가 4순위 청소년 특별이민을 간단하고 빠른 방법이라고 추천한다면 꼭 다시 한번 검토해 보셔야 합니다.